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새날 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 감격하여 오늘도 이 자리에 주님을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내려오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의 영혼 육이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통일 찬송가는 이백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통일 이백십오 장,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맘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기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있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모든 더러운 죄를 회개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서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거룩을 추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질병 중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특별히 인도에서 선교하시는 정수정 선교사님 가정, 또 판카츠 이혜정 선교사님 가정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 윤선호 선교사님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어, 이스라엘과 팔레사, 팔레스타인의 무력 충돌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사상자가 나오지 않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백한 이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함과 음란함과 사랑 없음과 믿음 없음과 하나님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그 모든 죄악과 완악함을 회개하고 나아갑니다. 이 시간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주님의 보혈로 새롭게 되게 되어서 우리가 너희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처럼 거룩함을 사모하며 열망하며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많은 성도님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하나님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도 힘들어져 있는 성도님들 계시다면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하나님 정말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하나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인도에서 선교하시는 정수 선교사님과 하나님 또 한가지 선교사님 가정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 마음에 하늘의 평안으로 더하여 주시고 치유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윤서 성도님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치유하시고 깨끗하게 완전히 치유되실 수 있도록 치유기를 부으시고 의료진과 모든 회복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그 가자 지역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소서. 특별히 리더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정말 분쟁 또 미움 다툼이 아닌 사랑과 화합과 이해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셔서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거룩함을 사모하게 하시고 열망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더 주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 시간도 육신의 질병과 아픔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많은 성도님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찾아가셔서 친히 안수하시고 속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 마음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속히 어, 치유하고 어, 치유받고 일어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인도에서 선교, 선교하신 선교사님 가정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또 하나님 일본에 선교하시는 윤선호 선교사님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그 은혜와 치유를 경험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세계가 참 어지럽고 분쟁 가운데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과 가자 지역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 리더들에게 어, 미워하고 또 그런 나뉘게 하는 마음이 아니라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더욱더 무고한 희생자들이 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땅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합니다. 부족한 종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나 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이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주님께 올려드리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 읽기를 시작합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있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비롯한 여러 계명과 율법, 또 성막 관련 규정 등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기에 앞서서 모세와 대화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셋째 날 아침에. 어제 본문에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고 여호와의 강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삼 일째에 시내산에 강림하셨습니다. 어떤 모습이 펼쳐집니까? 나팔 소리가 울리고 우레와 번개가 칩니다. 그리고 빽빽한 구름이 온 시내산을 덮습니다. 그 모습을 본 모든 백성은 정말 두려워서 떨고 맙니다. 그리고 모세가 백성과 함께 산기슭에 서자 그 연기가 가-, 자욱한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임하시고 온 산은 크게 진동합니다. 어, 여기서 십육 절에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와 같은 동사가 바로 진동했다는 그런 동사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모든 피조물, 모든 창조물이 바로 두려움과 떨림으로 반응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이 초자연적인 현상 가운데, 정말 놀라운 그런 현상 가운데 하나님은 음성으로 모세에게 대답하시며 시내산 위로 올라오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올라가지요. 그런데 한 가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신비한 체험, 불이 임하고 그런 안개가 끼고 놀라운 그런 신비한 체험 속에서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비한 체험도 소중하지만 매일 말씀으로 어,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흘간 어, 몸을 씻고 정결하게 준비를 했고요. 또 나팔 소리도 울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도 모든 준비가 다 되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십삼 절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어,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저에게 이미 말씀을 하셨고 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경계를 넘지 않을 것입니다. 순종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나님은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뿌리 깊은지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이 넘지 말아야 할 그 경계를 리마인드 시켜주세요. 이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어, 모세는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요, 다시 한번 산 밑으로 내려가서 그 말씀대로 어, 백성을 준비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어, 불순종하는 모습, 또 절제하지 못하고 자꾸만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를 넘으려고 하는 교만, 또는 직분과 사역이 나의 거룩함을 보장해 준다는 착각, 어, 과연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뿌리 깊은 죄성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왜곡할 때도 있고 말씀에 불순종할 때도 자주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실 때 모세처럼 그 말씀에 주저없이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넘어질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것이 복이요 은혜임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배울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올라오지 마라 경계를 말씀하신 것은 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죽지 않고 살기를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보혈을 의지해서 성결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거룩하신 주님의 빛에 비추어 볼 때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 우리의 죄악의 모습이 있는지 하나님 회개합니다. 어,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죄들, 우리의 교만과 음란함과 사랑하지 못함과 믿음 없음, 하나님이 죄악들을 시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 남은 평생 어, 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거룩을 열망하며 사모하며 하나님 닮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